예, 이십사 년도 구월 네, 이십팔 일 날 저녁 풍경이 되겠습니다. 아늑하니 저 멀리 예, 해가 지금 떴네. 지평선 너머로 넘어가고 있고요. 예, 바람이 산산하게 불고 있고, 지는 해에 의해서 햇살이 실구름처럼 걸려있는 구름에 비치고, 구름에 비친 햇빛은 이렇게 또 바다, 예, 천수만 담수에 이렇게 또 은은히 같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아, 참 하늘이 정말 예술이에요. 예, 그림 그리는 거 보면 정말
항상 저기 앉았잖아요, 제가.
예.
물이 많으니까 들어온 거 보고 그쪽에 앉아보자 그러는데 영 앉아 아니래.
아, 저기는 무슨 그 목성에, 예, 목성에 무슨 대적점, 예, 대적점 같은 그런 회오리, 예, 태풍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예, 회오리 태풍이 있는 거. 예.
그리고 이성규 씨도 하고 그럴 때 이성규 씨는 처음 하는 날에 그냥 인생으로 가지고 잘 옮겼는데
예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해가 다 치고 하고 있네요.